조계종 제37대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임기 첫날 첫 일정으로 청년들을 만났습니다. 불교 미래 세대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한국 불교가 나아가야 할 방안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제37대 총무원장 임기 시작과 동시에 첫 일정으로 청년들과의 만남을 선택한 진우 스님. 불교 미래세대 양성과 포교 활성화에 집중하겠다는 행보로 해석됩니다. 진우 스님은 청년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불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절을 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는지 등 질문을 이어나가며 눈높이를 맞췄습니다. 진우 스님은 청년 포교가 불교의 미래라며 불교가 가진 본질적 요소들을 어떻게 하면 알기 쉽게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불교적인 정신, 불교적인 그러한 기가 막힌 그 아타락시아적인 그런 행복적인 그런 요소를 하나도 못 받아들이고 있어. 아, 이제는 부처님의 진짜 법을 현대인들, 특히 젊은 사람들의 사고와 언어에 맞게 우리가 빨리 그걸 전달을 해야 되겠다.
대학생부터 불교 크리에이터, 연등회 글로벌 서포터즈까지 다양하게 구성된 청년단은 각자의 활동들을 전하며 포교 활성화를 함께 고민했습니다.
사람들을 포용하려고 하고 되게 따뜻하면서도 그래서 저도 그런 불교에서 되게 위안을 많이 얻어가지고 차분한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았기 때문에 다시 돌려주고 싶은 마음에 이런 불교적인 요소를 제 만화에 차용해가지고 다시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불교를 항상 생각하다 보면 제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고 뭔가 자아 성찰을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우 스님은 특히 청년들이 불교에 대해 안 좋게 생각하거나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허심탄회하게 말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조석주 대불련 회장은 청년들이 생활 속에서 불교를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웃 종교만 하더라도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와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기숙사를 운영하며 생활 종교가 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한 겁니다.
우리 불교에서도 뭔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청년 불자들이 아, 우리 불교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생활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그런 뭐 불자 기숙사라든지 아니면은 청년 불자들이 활동할 수 있는 샌드박스라고 하죠. 그런 뭔가 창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든지.
진우 스님은 앞으로도 청년들과의 지속적인 모임을 진행하며 청년 포교의 초석을 다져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TN뉴스 정준호입니다.